요즘 쭈꾸미가 제철이라서 이렇게 사다가 한번 볶아서 술안주도 하고 밥 반찬으로도 한번 볶아서 드셔보세요. 맛있는 쭈꾸미 볶음 다 볶았습니다. 엄청 바쁘네. 왜냐면 물 생길까봐. 제철인 쭈꾸미로 매콤하게 쭈꾸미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양파가 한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슬라이스로 얇게 썰어줍니다. 대파는 흰 부분 하나 들어가요. 반을 가르고서 대파도 얇게 썰어줍니다. 쭈꾸미는 다 손질했어요. 예, 쭈꾸미 눈도 제거하고 이 속에 들은 내장도 제거하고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짝 데쳐 가지고서 볶을 거예요. 그래야 이 쭈꾸미 볶음을 적에 물이 덜 생깁니다. 물이 끓네요. 이렇게 물이 팔팔 끓을 적에 천일염을 한 수저 넣어주고요. 근데 낙지에 조금 약간 간이 있어야 맛있거든요. 이렇게 쭈꾸미 살짝만 데칠 겁니다.
쭈꾸미.
이게 쭈꾸미 물만 안 생기게. 너무 데치면 맛이 없거든요. 자, 됐습니다. 이제 건지면 돼요. 이렇게 물이 빠지게 이렇게 소쿠리에다가 건져놔요. 그냥 하면은 이게 쭈꾸미 물이 많이 생기거든. 그래서 찬물에 헹구지는 않아요. 이렇게 물만 빠지면 돼요. 데쳐놓은 쭈꾸미를 이제 썰어 줄 건데요. 자른 쭈꾸미는 발이 두 개 달리게 이렇게. 예, 쭈꾸미는 5마리입니다. 5마리인데 크고 작고 이렇게 있었어. 이게 쭈꾸미가 크면은 발은 하나씩. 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이 한 수저 들어갑니다. 맛술도 한 수저. 그 다음에 다진 마늘도 한 수저. 생강청이 들어가요. 생강청 없으신 분들은 생강가루나 다진 생강 넣으시면 됩니다. 고춧가루가 1.5수저입니다. 고추장도 1.5수저.
그 다음에 저희는 꿀이 한 수저 들어가는데, 꿀 없으신 분들은 물엿이나 올리고당, 설탕 그 셋 중에 있는 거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 놓습니다. 먼저 양파하고 파를 볶아줄 거예요. 그래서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두르고 썰어 놓은 양파 넣고요. 파도 아주 같이 넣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이게 많이 볶아줘야 돼요. 많이 볶아진 다음에 쭈꾸미 넣고 이제 볶을 거예요. 불은 센 불입니다. 쭈꾸미 볶음은 계속 센 불에서 해야 돼요. 그래야 물이 안 생겨요.
완성할 때까지.
완성할 때까지. 양파하고 파가 좀 과하다 하게 과할 정도로 볶다가 쭈꾸미를 넣어줘야 됩니다. 이제 넣어도 되겠네요. 놀놀하게 눌른 것이. 이제 썰어 놓은 쭈꾸미 넣고요. 양념장도 같이 넣어줘요. 이제 달달 볶으면 됩니다.
맛있어 보인다.
맛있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맛내기가 어렵지?
맛내기 어렵지. 물 안 생기고 이렇게 볶아야 되니까. 쭈꾸미 넣고는 이렇게 오래 안 볶아요. 그래야 이 쭈꾸미가 연해서 오래 볶으면 질겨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불맛 살짝 입히면은 쭈꾸미 볶음집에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 오래 볶으면 쭈꾸미가 질겨져서 이제 다 볶아진 것 같네요. 요즘 쭈꾸미가 제철이라서 이렇게 사다가 한번 볶아서 술안주도 하고 밥 반찬으로도 한번 볶아서 드셔보세요. 맛있는 쭈꾸미 볶음 다 볶았습니다. 엄청 바쁘네.
바빠질 건데 지금 다.
왜냐면 물 생길까봐. 완성되었습니다.
좀 이따 끌까?
아닐걸?
꺼도 돼? 응.